이제는 러시아 입장에서는 달러와 유로화를 <clears throat> 외환보유고에서 다 털어내고 대신 금과 위안화를 채우겠다라고 발표한 것입니다. 3월 달에 나온 네 번째 탈달러화 뉴스는 중국과 브라질이 달러가 아닌 위안화로 무역 결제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이 발표는 지난달 3월 29일 날 발표됐는데, 양국은 달러 결제망인 스위프트 시스템의 대안으로서 중국의 위안화 결제 시스템인 CIPS를 사용할 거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 푸틴 대통령은 시진핑 주석과 정상회담을 한 직후에 3월 21일 어떤 내용을 발표했냐면, 러시아는 아시아, 아프리카, 중남미 국가와 결제에서도 위안화 사용을 지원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즉 중국 위안화의 기축통화에 한몫 거들겠다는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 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우디는 원유 판매에 위안화 수용을 검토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현재 사우디의 행보를 보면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지난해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방문했을 때 냉대를 했고 바이든이 요구하는 사항을 하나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지난해 말에 시진핑 주석의 방문을 크게 환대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대규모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과 사우디는 무기 개발에 합의를 해서 드론 생산 공장을 중국이 사우디에 건설해 주기로 했고, 또한 사우디가 요청하는 핵기술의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지난해 10월 달에는 중국 외무성이 브릭스 가입 희망 국가를 발표를 했는데 그 4개국 중에 하나가 사우디아라비아였습니다. 즉 이제 사우디아라비아가 브릭스에 가입한다는 얘기는 어제의 친구인 미국과는 앞으로는 서로 진영이 나뉘어 적이 될 공산이 커졌다는 걸 의미합니다. 최근에 사우디가 이란과 관계 정상화에 합의를 했습니다. 이 얘기는 또한 미국과 이스라엘이 추진하고 있는 아브라함 협정 프로젝트가 낭패를 보았다는 의미하고도 마찬가지 이야기입니다. 이런 일련의 상황들이 사우디가 미국에 대해서 반기를 드는 이러한 최근에 일어난 사건들인데, 여기에 더해서 최근에 사우디가 상하이 협력기구에 가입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상하이 협력기구는 미국과 서구에서 나토가 러시아와 중국에 대항하는 이런 안보 시스템인 것처럼 상하이 협력기구가 중국과 러시아, 즉 반미 세력들의 그 안보 협력기구입니다. 즉 상하이는 이제는 군사적인 지원을 미국에 의존하지 않고 오히려 중국에 의존하겠다는 뜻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어제 나온 뉴스인가요? 사우디가 석유 116만 배럴의 추가 감산을 주도했습니다. 즉 사우디는 오펙 플러스와 더불어서 지난해 200만 배럴 감산에 더해서 앞으로 116만 배럴을 추가 감산하겠다고 발표를 함으로써 미국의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즉 많은 전문가들이 이번 추가 감산으로 인해서 석유 가격은 배럴당 100달러를 상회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석유 가격의 급격한 인상은 미국 인플레이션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즉 미국이 인플레를 잡기 위해서 앞으로 또 상당 기간 고금리 기조를 유지해야 될 뿐만 아니라 미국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이 동결될 것이라는 관측이 우세했는데, 이번 발표로 인해서 최소한 앞으로 몇 번 더 인상될 수 있다라는 쪽으로 지금 여론이 바뀌고 가고 있습니다. 즉 여기에 본 바와 같이 사우디는 미국의 반기를 드는 정책들을 연이어 내놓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사우디의 다음 행보는 어떤 것이 될까요? 지난해 월스트리트 저널이 1년 전쯤에 사우디아라비아가 중국에 수출하는 원유를 위안화로 결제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인도 역시 러시아하고 원유 거래에서 위안화를 결제 통화로 삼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걸 그때 같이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러시아와 중국은 위안화로 지금 원유 수입 대금을 결제하고 있고, 인도도 러시아에 대해서 위안화와 루피아로 결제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이러한 위안화 원유 결제의 움직임은 사우디가 앞으로 앞장설 경우 추후에 앙골라나 이라크 등 산유국 전체로 번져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워싱턴의 글로벌 안보연구소 소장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지금 페트로 달러화가 달러가 기축통화의 지위를 갖기 위한 이게 보험인데, 여기서 벽돌이 하나 빠지면 벽이 무너지기 시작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얘기는 지금 이러한 탈달러 현상들이 이제 벽돌에 비유될 수 있는 걸로 생각되며, 이러한 벽돌이 한 장, 두 장 빠지기 시작하면 벽 전체가 무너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이러한 탈달러화 현상들이 가속화되면 달러의 붕괴도 머지않았다고 내다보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브릭스가 새로운 통화 개발을 발표했다고 보도했는데, 사실 지난해 브릭스 화상정상회담에서도 두 개의 의제가 논의됐었는데 그 하나가 브릭스 세력을 확대하는 거고 나머지 하나가 새로운 브릭스 통화 발행에 대한 겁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올해 8월 정상회담에서 이게 좀 더 구체적으로 본격적으로 논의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새로운 브릭스 통화 발행 이전에는 그 전 단계로 위안화를 회원국 간의 결제통화로 사용하기로 합의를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런 브릭스 협의에 아르헨티나, 이란, 인도네시아, 튀르키예, 사우디아라비아, 이집트 등도 협의체에 참석하는 등 최근 <clears throat> 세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계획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단계가 위안화를 그들의 결제통화로 이제 사용하는 단계고, 2단계는 이를 디지털 통화로 대체하고, 3단계는 금이나 원자재를 토대로 하는 새로운 화폐를 만들어 내는 걸로 방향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디지털 위안화의 기축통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1대1로 그림을 보면 여기에 관련된 개발도상국의 숫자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습니다. 자그마치 151개의 개발도상국들이 이 1대1로 선상에 있습니다. 1대1로는 이렇게 육지를 관통하는 게 두 개가 있고 이렇게 해상을 관통하는 게 있는데, 이 거점들에 관여하는 개발도상국 수가 생각 이상으로 많다는 점과, 또 하나는 중국이 들이고 있는 공입니다. 이미 1대1로 프로젝트에 인프라 투자에만 1조 달러 이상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디지털 위안화가 내년서부터 본격화되면 특히 1대1로 선상에 있는 국가들한테 급속도로 전파될 가능성이 큰데, 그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터넷 환경이 열악한 곳에 휴대폰의 부딪히기 기능만으로도 결제와 거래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개발도상국에 더 신속하게 퍼질 가능성이 큽니다. 지난달에 나온 일곱 번째 뉴스는 케냐 대통령이 국민들한테 달러를 쓰지 말라고 권유한 사항인데, 현재 케냐의 수도의 나이로비에서는 물가 상승과 경제난에 항의하는 반정부 시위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통령이 외화 달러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 자국의 돈으로 휘발유를 구입할 수 있도록 할 것이며, 이를 통해서 달러를 확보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과정에 달러를 매점하는 세력을 비난하면서 국민들한테 가능하면 달러를 쓰지 말라고 권유한 내용입니다. 여덟 번째 뉴스는 인도는 달러 아닌 인도 루피아로 무역을 하겠다고 밝힌 점입니다. 즉 이는 인도의 루피아를 차제 국제통화로 격상시키고자 하는 이러한 야심을 찬 행보인데요. 그간 달러 가치에 연동되어 있는 루피아가 달러 가치의 급상승으로 인해서 굉장한 속도로 루피아가 이제 가치가 하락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책의 일환이기도 하고 또 앞으로 개발될 브릭스 기축통화에 대한 영향력을 확보하려는 의도와 중국의 위안화를 견제하고 싶은 그런 생각에 의해서 이러한 루피아 무역거래를 발표한 것 같습니다. 즉 인도중앙은행은 지난해 7월에 공포한 규정을 토대로 수출입 대금 등의 루피아를 사용하는 거래 방식을 기존 부탄과 네팔과는 하고 있는데 그 외에도 이를 희망하는 국가라면 누구나 환영한다는 그러한 선언을 했습니다. 아홉 번째 뉴스는 위안화가 유로를 제치고 브라질 외환보유액 2위로 등극했다는 내용입니다. 브라질 중앙은행이 발표한 것에 따르면 위안화가 2019년에 브라질의 국제준비통화의 대열에 합류를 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위안화의 비중이 미미했었는데 지난해 말에는 위안화가 비중이 5.37%에 달해서 유로화 비중인 4.74%를 뛰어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위안화는 브라질에서뿐만 아니라 이미 일본 엔화를 제치고 세계 4위의 결제통화로 등극한 바 있습니다. 열 번째 뉴스가 IMF에 따르면 러시아는 현재 외환보유의 3분의 1을 위안화로 보유하고 있다는 뉴스입니다. 러시아 재무부는 국부기금에서 달러뿐만 아니라 유로화 지분도 비우고 대신 금과 루블화, 위안화로만 보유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즉 지난 우크라이나 전쟁 때 미국에 의해서 스위프트 시스템에서 차단당하고 그다음에 최근 유럽에서 그 압류된 돈을 우크라이나 전쟁 복구자금으로 지원하겠다라고 내세워서 이제는 러시아 입장에서는 달러 표시 국채나 유로화 표시 국채는 더 이상의 의미가 없다고 보고 달러와 유로화를 <clears throat> 외환보유에서 다 털어내고 대신 금과 위안화를 채우겠다라고 발표한 것입니다. 모스크바 외환거래소의 위안화 거래 비중을 보면 지난해 연초만 해도 0.2%, 즉 거의 거래가 안 되는 미미한 수준이었던 게 지금은 거래의 절반 정도를 위안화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위안화가 급속한 속도로 <clears throat> 그 세계 결제통화로서 부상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3월 달에 발표된 11번째 뉴스는 중국과 러시아는 위안화를 결제통화로 사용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러시아의 외환 거래량에 있어서 이미 위안화가 달러를 앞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외환 보유액 구성도 앞서 설명한 것처럼 기존 달러와 유로에서 위안화로 변화되는 중이고, 러시아 현물 시장에서 위안화 통화 점유율은 이미 40%대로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러시아 바이어들이 우리 한국 기업과 무역거래를 하면서 달러 대신 위안화로 결제하겠다는 사례들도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즉 이제는 이러한 현상이 우리하고 무관한 현상이 아니고 우리 무역거래에서도 오히려 외국 기업들이 위안화로 거래하자라고 이렇게 제안할 정도로 위안화 거래가 이미 무역업계 같은 데는 퍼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12번째 뉴스를 보면 러시아 기업들이 작년에 위안화 채권을 70억 달러 상당으로 발행했다라는 뉴스입니다. 우선 지난해 9월 러시아 국영가스회사인 가스프롬이 중국 석유 천연가스그룹과 천연가스 대금을 달러 대신 위안화와 루블화로 결제하기로 합의를 하고, 러시아는 작년 9월 이러한 천연가스에 이어 니켈까지, 즉 원자재까지 위안화로 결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국 판매 비중이 높아지는 상황에서 러시아에서는 위안화 예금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국민들의 위안화 예금 규모는 지난해 초까지만 해도 제로, 즉 없었었는데 지난해 말에는 60억 달러로 급증하고 기업들의 위안화 발행 채권도 70억 달러에 달하고 러시아 정부조차 위안화 표시 국채 발행을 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자, 이렇게 지난달에 벌어졌던 12가지 달러에 도전하는 이런 사건들을 살펴봤습니다.
브릭스가 새로운 기축통화를 발행하기 전 단계로 우선 위안화를 공동통화로 사용하겠다 했는데 이 과정에서 생길 브릭스 국가들 간의 위험성은 없을까요? 유럽국들의 유로화 통일처럼 통화를 단일화했을 때 생길 위험성은 없을지 궁금합니다.
우선 그 유럽처럼 그렇게 유로화로 단일화하기는 힘들 거고요. 지금 브릭스 회원국들의 기본적인 개념은 위안화 50%, 자국 통화 50%가 기본적인 어떤 틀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러시아하고 인도가 석유 거래를 할 적에 그 대금의 반은 위안화로 지불하고 반은 루피아로 지불하겠다는 게 인도의 뜻인데, 문제는 돈을 받는 나라의 뜻이 더 강하게 작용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러시아가 그래도 변동성이 큰 루피아보다는 가능하면 위안화로 지불해달라 하는 요청을 인도가 뿌리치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이렇게 반반이 기본 방향이지만 그게 위안화 대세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큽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